브라질은 oece 삼십삼 개 국가 중 정부 디지털화 지수에서 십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경제협력개발기구는 디지털 정부 지수 초판에서 브라질을 십육 위로 선정했다고 십구 일 발표했습니다. 이에 따르면 회원 삼십삼 개국과 일부 초대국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브라질은 oece 평균보다 높았으며 독일, 에스토니아, 네덜란드, 오스트리아, 아일랜드와, 아일랜드와 같은 국가를 넘어섰습니다. 이 데이터는 이천십구 년 국가의 상황을 기준으로 작성됐습니다. 경제부가 발표한 보고에 따르면 이 설문조사는 사용자 중심, 데이터 중심, 기본적인 정보 공개, 디자인 디지털화, 능동성, 플랫폼으로서의 정부 등 여섯 개 부문에서 국가의 성과를 측정했습니다. 유엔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전자정부 설문조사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칠월 브라질은 이미 디지털 공공서비스를 가장 많이 제공하는 이십 개국 중 하나로 인정받았습니다. 현재 브라질 정부 포털에서 제공되는 삼천구백 개 서비스 중 육십일 퍼센트가 이미 디지털 방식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